와,
확실히 좀, 좀 금이 금이 들어가네.
살아있네.
금이 이하면 좀 비싸 보인다 아닙니까?
어? 서브마리너 청콤 살아있네. 와.
어, 왜 그래요? 그거 좋은 게 있으면서.
이야. 아, 진짜 가고 싶다. <laughs> 응? 야, 이 정도 끼워줘야.
남자 이 정도 깨야지. 이제 밖에 안 나간다 얘.
야.
돈 없어갖고. <laughs>
<laughs> 이야, 로렉스 청콤입니다. 청콤. 야. 어, 여자가, 여자가 있나? 뭐고 이거? 여기, 여기 뭐, 뭐라죠?
응? 근데 로렉스 마크 있네.
아, 마크. 야. 와, 이 핑크 골드.
아니야.
그러면 핑크 gold, rose gold, 일반 골드, 일반 골드.
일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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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se gold 일반 gold yellow gold.
아, 진짜 예쁘다. 음.
옷에 물건 좀 나온다는데 그래도.
이 오토매틱이죠.
어.
야.
로렉스는 오토매틱이지. <laughs> 꽃이 있으니까 로렉스.
아, 진짜, 아, 나 뭐 로렉스 뭐, 뭐 구경도 못 해가지고 벤츠 마크 안에 있네. <laughs> 어? 벤츠 콜라보야. <laughs> 어?
왜, 왜, 왜 마크가 있는데요?
이거 중간에 벤츠 마크 있잖아.
<laughs>
응? 벤츠 콜라보네. 야, 씨.
아, 오늘, 오늘 사람 많네. 자, 오늘 손님 좀 많네.
응? 벤츠 콜라보라. 아, 한번 살포시 올려봐도 되겠습니까?
오늘 맞아.
예?
근데 안 맞을 건데 내가 손목이 잡아갖고. 주문역가야.
이야, 씨. 살아있네. 예?
사장님 공, 공부한 게 안 사면 삽니다.
서브마리너. 야, 아니 무슨 공구가 천만짜리 공구가 어딨노?
사장님 공부한 게 안 사면 삽니다. 저, 저 일자리에 해요.
어?
장비 한 개 안 사면 안 삽니다.
야, 진짜 씨. 언제 이거 안 깨보겠노? 예. 아, 오늘 눈요기 하네. 야.
아이고.
예. 지기네.
아, 씨, 시계 사갖고 밤낮 소리 하는데. <laughs> 지금 이제 지금 말아, 말아.
어. 이 사파이어 글라스.
야, 야, 기본 아닙니까?
어?
사박이라서 시계.
아니 이게 저 이 노친네들 끼는 어? 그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저 뭐야 이 날짜판이 볼록 렌즈라서 <laughs> 이건 좋아.
이 로렉스 막 로렉스밖에 없다닙니까? 로렉스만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맞아요.
로 로렉스 이거 특허품 아닙니까?
아, 맞아요.
예. 딴 시계는 없지. 로렉스만 있어요.
얼마고? 내줄게. 어, 계좌번호 주소. 내가 바로 꼽아줄게.
천, 천오백팔십.
어, 그래. 뭐 바로 꼽아줄게. 계좌번호 주소.
물건 없어요. 없어요. 물건 사고 싶어도 못, 사고 싶어도 못 사요.
어? 어? 계좌번호 바로 꼽아줄게. 까지 그 시장 사보지 차보지 뭐 그까이 그 뭐 뭐 별거 있나 뭐.
없어요. 물건이 없어요.
어?
사고 싶어도 못 사요.
그 뭐고 이 최민식이도 로렉스 시계 뭐 그 막 이래 하잖아. 그 영화 영화 보면 뭐였지 그때? 응? 최민식 나가가지고 아.
무제 그 전쟁. <laughs>
어, 어, 그래 보면 로렉스 차 나온다 이가 와 요즘 뭐 고기도 로렉스 먹어요 하면서 <laughs> 어? 어? 요즘 고기도 아 식구들끼리 와 이러십니까 하면서 <laughs> 막 그런다 이가. 아, 나 사고 싶다. 아, 사고 싶다. 어?
공항에 파이소.
아, 오늘 구, 구경 잘하네. 찌기네. 아, 이게 세, 그거네.
세라믹 세라믹.
세라믹 도자기처럼.
예. 예.
야, 좋네, 좋아.
여보세요.
좋다, 진짜.
아, 예.